B I B L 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 I B L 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드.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시작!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할게요. 목사님 따라서 두 손 짝, 두 눈 꼭 감고 바른 자세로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어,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나의 힘이 되신 주님, 모든 걱정 내려놓고 전진하리, 전진하리. 방패 누구나 없어도 주의 말씀 의지하며 전진하리, 전진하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내가 연약할 때에도 주의 강한 날 보호해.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네.
약한 자를 쓰시는 주 나를 통해 주의 영광 드러내리 드러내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자, 여기 모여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내가 해야 할 일, 우리가 해야 할 일. 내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예수님 사랑해요. 친구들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다윗처럼 하나님과 함께라면요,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 이룰 수 있어. 나의 힘이 되시는 주님을 사랑해. 주와 함께 이 세상 구해보는 거야. 예수님 사랑해요. 친구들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친구들, 오늘도 꼭꼭 약속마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해요. 오늘은 하나님과 씨름한 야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거예요. 그런데 오늘 꼭꼭 약속마을의 마지막 모임이 됐어요. 우리 쭈니가 수고했는데 다음번에도 뭐로 가는지 가볼까요? 짜자잔, 뭐가 나올까요? 헉, 씨름이 나왔어요. 친구들, 혹시 씨름 알아요? 씨름을 본 적이나 들어본 적이 있나요? 씨름은 우리나라에서 한 전통 운동인데 이 씨름을 통해서 누군가 먼저 엉덩방아를 찍거나 먼저 땅에 닿으면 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오늘 말씀 속에서 야곱이 누군가랑 씨름을 했다고 하네요. 누구랑 씨름을 했을까요? 또 왜 씨름을 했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누가 누가 큰 목소리로 말씀을 잘 따라해서 읽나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이르되, 그가 이르되, 내 이름을, 내 이름을 다시는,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이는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이겼음이니라. 창세기 삼십이 장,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영상 보고 올게요.
하지만 야곱은 집이 그리웠어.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지.
나도 가만두지 않겠다!
하지만 집에는 자신을 죽이려는 에서가 있었어. 그렇다고 교활한 라반의 집에 계속 머무를 수도 없었지.
결심했어. 난 집으로 가겠어.
어? 에서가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도움이 필요하면 말하라고.
야곱은 두려웠어. 에서가 자기를 해칠까봐.
그러게, 잘 좀 하지.
야곱은 가족과 재산을 에서에게 먼저 보냈어. 혹시나 에서가 용서해줄까 하고. 사실 그보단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도망치려고 한 거지.
흥.
야, 이 비겁한 놈아!
오쌤!
어?
오쌤! 이게 뭐야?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갈 사람이라서 멋진 사람인 줄 알았더니 노아나 아브라함처럼.
그래, 야곱은 너무 인간적이지? 하지만 야곱이 축복의 사람이 된 데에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어.
어? 그게 뭔데?
야곱은 가족들을 보내고 혼자 남게 되지. 야곱은 두렵고 답답했어. 가족도 재산도 다 소용없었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어, 그래.
하나님!
그래, 그래. 그만 울고 이제 놔주렴. 어? 아니, 어, 그만 놔주라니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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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님이 사람과 씨름을?
이겨라! 이기는 편 우리 편! 아하!
야곱이 그렇게 힘세?
에이, 봐준 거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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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나 좀 지나가자.
절 축복해 주시기 전에 안 돼요.
야곱은 자신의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건 돈도 힘도 아닌 하나님뿐이라는 걸 알았어. 그래서 절대 하나님을 놓을 수 없었지.
음. 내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아니다. 내 이름은 이제 더 이상 야곱이 아니다. 네가 하나님과의 씨름에서 이겼으니 이제부터 네 이름은 이스라엘이다.
하나님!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야곱은 오늘 본 영상처럼 다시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이제 더 이상 라반 외삼촌의 집에 있고 싶지 않고 아빠랑 엄마를 보고 가, 바, 보러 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야곱은 무서운 게 있었어요. 바로 형 에서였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함께 한다고도 하셨고 다시 돌아갈 때도 함께 하신다고 하셨는데 형 에서가 자기를 해칠까봐 너무나 걱정되고 무서웠죠. 어떻게 형의 마음을 풀 수 있을까? 그래서 야곱은 많은 것 선물들을 준비했어요. 염소, 양 이백 마리, 이십 마리, 많은 낙타와 나귀들까지 준비했죠. 어마어마한 선물이죠. 지금으로 치면 많은 장난감들을 산 거예요, 형을 위해서. 그런데 야곱의 표정이 지금 어떤가요? 아직도 어두워요. 무섭기 때문이죠. 지금 형 에서는 사백 명의 사람을 거느리고 오고 있대요. 너무나 무서워요. 형의 화가 풀렸을까?
아내들, 내 아내와 아이들까지 해치면 어떡하지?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 하신다고 하셨지만 야곱은 여전히 무서웠어요. 어, 야곱은 아내와 자녀들을 먼저 앞으로 보내고 혼자 남았어요. 그때 너무나 무서웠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형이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요. 저를 해칠까봐 너무나 무서워요. 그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보내셨어요. 누구세요? 그때 이 사람과 씨름을 하게 돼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님과 비슷하죠? 그래서 이 사람과 씨름을 해요. 저를 떠나지 마세요. 저를 축복해 주세요. 이것을 놔라. 그래도 안 돼요. 저를 축복해 줄 때까지 저는 떠나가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씨름이 시작된 거예요. 영차, 영차. 계속 씨름하다가 결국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해 주면서 이제 너의 이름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야 라고 축복하세요. 친구들, 이스라엘 이 이름 들어봤나요? 나라의 이름이죠. 하나님의 나라. 나라의 이름인데 이스라엘이에요. 그 뜻은 이거예요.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 승리했다. 즉 하나님과 겨루어서 승리했기 때문에 형과도 승리하게 될 거야. 이런 걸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아빠랑 씨름해봤나요? 그럼 누가 이겨요? 여러분이 이겨요? 사실은 아빠가 봐준 거예요. 똑같아요. 하나님께서도 야곱을 충분히 이기시지만 야곱을 봐준 거예요. 그러면서 네가 이겼어. 너가 형과 만나도 지지 않고 승리하게 해줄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국 야곱은 형을 만나게 되고 형은 동생 야곱을 환영해주고 축복해줬어요. 하나님의 말대로 하나님과 겨루어 승리하니까 형과 만났을 때도 승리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해 주신 거죠. 그래서 오늘의 메시지, 오늘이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끝까지 기도해요 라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해요. 혹시 친구들 어린이집, 유치원 방학했나요? 축하해요. 방학하면 가족들과도 좋은 시간을 보낼 거죠. 이 방학 때에 큐티도 하고 말씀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방학이 되기 원해요. 엄마 나 큐티할래. 아빠 나 큐티할래. 이 큐티와 함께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짜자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어요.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주셨죠. 우리 다음 여행은 어떻게 될지 너무나 궁금한데요. 우리 이 시간 기도할까요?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두 손 짝, 두 눈 꼭 바른 자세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서 승리한 것처럼 우리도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이 좋은 방학 기간에 큐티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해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친구들이 되게 하시고 가족들과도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